이번에는 네를 공부해요. 여러분 그림을 봐요. 리사 씨가 지금 뭐 해요? 네, 떡볶이를 먹어요. 떡볶이는 매워요. 리사 씨는 떡볶이를 잘 먹고 있어요. 리사 씨는 매운 음식을 잘 먹네요. 다음을 보세요. 집에 있었어요. 밖으로 나왔어요. 그런데 추워요. 바람이 강해요. 기온이 낮아요. 추워요. 오늘 정말 추워요. 오늘 정말 춥네요. 선생님이 몰랐어요. 리사 씨가 매운 음식을 잘 먹어요. 몰랐어요. 날씨가 추워요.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는 알아요. 이때 네를 사용해서 말해요. 먹네요. 춥네요. 이렇게 말해요. 네 앞에는 동사가 와요. 형용사도 와요. 먹다, 하다, 동사예요. 먹다, 받침이 있어요. 네를 써요. 먹네, 먹네요. 이렇게 말해요. 하다, 받침이 없어요. 네를 써요. 하네, 하네요. 이렇게 말해요. 받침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모두 네를 써서 말해요. 그럼 놀다는 어떻게 말해요? 놀다. 리을 받침이에요. 리을이 없어져요. 노네요, 예요. 그럼 이제 예문을 봐요.
와, 귀걸이가 예쁘네요. 어디에서 샀어요?
학교 앞 가게에서 샀어요.